안녕 여러분, 제가 사랑하는 계절 봄이 왔네요. 안녕, 봄맞이 카드 지갑을 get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. 제가 너무너무 갖고 싶어 했던 미닛뮤트 지갑. 봉투에는 이런 게 들어있네요. 별거 없습니다. 이제 열어볼게요.
생각보다 훨씬.
귀엽군. 너무 이쁜 데이지 카드 지갑. 핑크색, 하늘색도 있어서 고민하다 연두색으로 결정했어요. 파스텔 톤을 좋아하는데 색감이 너무 이뻐 대만족. 사실 전 작으면서도 그립감이 좋은 두툼한 지갑을 좋아하는데 데이지 카드 지갑은 카드 지갑이라 아쉬워요. 하지만 이 색상을 놓칠 수 없었어요. 미닛뮤트 카드 지갑 말고 민 지갑으로 내주었으면 하는 마음이, 물론 카드 지갑도 이쁩니다. 컬러는 지금 보여지는 화면이랑 제일 비슷해요. 카드는 두 곳에 넣을 수 있어요. 구겨 넣으면 더 들어가겠지만 모양이 안 이뻐지니 두 개만 넣기로. 이제 로고에 붙은 테이프를 떼어볼게요. 저는 이럴 때 참 기분이가 좋더라고요. 그림은 잘 그리는데 똥손이라 이런 거는 잘 못해요. 호호. 이쁘죠? 핑크색, 하늘색도 갖고 싶다. 봄바람 부는 계절에 들고 다닐 생각하니 넘나 좋네요. 지폐 넣는 공간도 있는데 여기 카드 넣으셔도 될 듯해요. 지갑으로 나왔으면 정말 좋겠다. 카드도 넣으니 좀 더 두툼해졌습니다. 미닛뮤트 데이지 봄 카드 지갑으로 완전 추천!